어? 아, 드디어 받았다. 어디야? 밥은 먹었어? 아, 추운데 어디 있어. 걱정되게 정말. 아니, 아니, 자기야. 끊지 마. 끊지 말아봐. 미안해. 내가 다 미안해. 다 내 잘못이야. 와서 얘기하자, 응? 집에 와서 얘기해. 자기가 나한테 궁금했던 거, 그리고 내가 자기한테 말 안 한 거 있으면 이제 숨기지 않고 다 이야기해줄게. 궁금한 거 다 물어봐. 나 정말, 정말 이제 혼자 해결해보겠다고 다 숨기고 막 그러지 않고 다 이야기해줄게. 그니까 이제 들어와. 밖에 춥잖아. 응? 아, 자기야. 아니야. 그래서 숨긴 거 아닌 거 알잖아. 나는 그냥, 어느 순간부터는 그냥 혼자 해결하고 그랬었어. 별로 큰 문제가 아니라면 그냥 내가 좀 속 끓이더라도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남한테 털어놓기 전에 내가 그냥 해결했었고, 그리고 좀 큰 일이고 장기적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으면은 내가 해결 방안을 만들어 놓고 나서 그때서야 좀 조금 털어놓기도 하고 그렇게 살아왔어. 그래서 자기한테 말하는 것도 내가 나중에 말해야지 하고 스스로 정했던 거야. 절대로, 절대로 막 내가 자기를 못 믿어서, 아, 못 믿겠으니까 끝까지 숨겨야지, 뭐 말해봤자 도움도 안 되는데 막 이런 마음으로 숨긴 게 아니야. 아, 그럼 절대 그런 거 아니야. 그래, 고민을 털어놓는 순간 그게 내 약점이 되고 또 듣는 사람마다 그걸 어쩌면 악용할 수도 있는 사람들이 있지. 나도 다 겪었지. 그래서 주변에도 잘 안 털어놓기도 하지만, 근데 자기한테 그런 마음으로 안 털어놓은 거 그거 아니야. 오히려 자기한테는 아, 나 때문에 자기 괜히 더 신경 쓰이고 걱정할까 봐 그런 마음으로 안 털어놓은 거야. 짐 되기 싫었어. 자기도 가뜩이나 힘든데. 그리고 항상 자기는 내 생각해주고 내 걱정해주고 나보다 더 내 마음을 먼저 잘 다독여주고 정말 그래서 너무 고맙고 미안한 거야. 그래서 그랬던 거지. 그래, 당연하지. 털어놓으면은 그래도 혼자 남겨지고 혼자 다 짊어진 느낌이 아니니까 덜 힘들지. 당연히 알지. 아, 근데 자기야, 나는 난 자기한테 부족한 사람이고 싶지가 않아서 그랬어. 다른 사람이었으면 이런 고민 안 했을 텐데 나는 이런 거 저런 거 고민하고 있는 거 보고 자기가 혹시나 날 더 가까워지긴 좀 부담스러운 그런 사람으로 볼까 봐도 그랬고, 손 많이 간다, 정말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다, 나한테 그런 마음이 들까 봐. 그리고 나는 정말 나 혼자 잘 해결하고 있는 건 줄 알았고, 속에 쌓여있고 스트레스 받고 있다는 게 겉으로 그렇게 다 티나고 그러는지 몰랐어, 정말. 자기가 나한테 괜찮냐고 묻고 오늘 많이 피곤해 보인다, 텐션 낮다, 잠 못 잤냐 이런 거 물어볼 때마다 난 별 생각 없이 다 괜찮다고 했던 건데, 그게 내가 너무 힘들어 보여서 자기가 묻고 있는 건지 난 몰랐었어. 자기 무시한 거 절대 절대 아니야. 내가 자기를 신뢰하지 못하고 있어서 그런 것도 아니야. 따지고 보면 내가 날 못 믿었던 거지. 절대 자기를 못 믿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고, 그런 거 아니야. 정말 내가 배워야 되는 거야. 내가 모든 걸 다 떠안고 혼자 어떻게 해보려는 그 습관, 그걸 고쳐야 되는 거야. 내가 자기를 믿는 만큼 자기도 날 의지하고 믿고 있다는 걸 내가 기억해야 되는 거고, 날 힘들게 하는 고민들이나 문제들 때문에 자기가 날 안 좋게 보거나 그러지 않을 거라는 거. 전에는 그런 사람들을 만났을지 몰라도 자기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거 알면서도 그게 고쳐지지가 않았었어. 미안해, 정말. 내가 자기를 못 믿고 있다고 생각하게 해서 미안하고, 내가 혼자 자존심 부리면서 혼자 해결할 수 있다고 자기 밀어내버린 것도 너무 미안하고, 그렇게 해서 자기를 외롭게 만든 것도 너무 미안해. 자긴 더 가까이 가고 싶었는데 나는 그렇게 나도 모르게 거리를 두려고 하고, 자기도 참 힘들고 답답하고 속상했겠다. 그래서 이렇게 화가 난 것도 이해하고 화내줘서 또 고마워. 이렇게 잘 이해하게 어떤 것 때문에 화가 났는지 나한테 얘기해줘서도 너무 고맙고, 나 절대 기분 나쁘지 않아. 정말 이런 게 필요한 거지. 내가 자기에게 더 좋은 여자친구가 되기 위해서, 그리고 내 스스로도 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나한테서 자기를 지켜주고 싶었어. 내가 날 너무 부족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이걸 감추면 자기도 계속 나를 좋게 봐주겠지 했었던 것도 있겠다. 알지, 알지. 당연히 자기는 그런 걸로 날 다르게 보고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거. <laughs> 이런 사람을 내가 만나서 진짜 행운이라는 거 다 알지. 다 알면서 자기를 밀어냈었어. 미안해.
그러니까 이제 화 풀어. 너무 미안해, 자기 속상하게 해서. 나한텐 자기밖에 없는데, 날 이렇게 아껴주는 사람도 자기밖에 없는데, 그런 사람이랑 거리 두려고 하고 그렇게 상처 줘서 미안해. 절대 나 그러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 잘못된 표현 방법이었고 잘못된 실행 방법이었어. 난 자기랑 더 가까워지고 싶고 자기도 걱정 없이 날 그렇게 믿고 의지해줬으면 좋겠는데. 어? 어, 정말이야. 진짜 약속할게. 노력하고 또 생각할게. 자기는 나를 계속 사랑해주고 있다는 거. 그래서 너무 고마워, 자기야. 아휴, 나 지금 또 눈물 날 것 같은데. 자기가 나한테 화난 이유도 내가 힘든 만큼 자기한테 기대지 않아서이고, 또 화난 상태에서도 날 정말 아껴주고 있다는 말을 계속 해줘서 정말 고마워. 진짜 너무 고마워. 열심히 노력할게. 절대 자기가 나를 위해 걱정해주는 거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고, 전에도 물론 당연하다고 생각한 적은 없었지만 앞으로도 절대 그러지 않을게. 내가 어떤 고민을 하고 있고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자기한테 털어놓으면서 해결할게. 절대 나 혼자 자기의 힘든 기준, 피곤할 기준 그런 거 정하지 않을게. 이런 고민 털어놨다고 자기가 나한테 실망하겠지라던가 뭐 안 좋게 보겠지 같은 거, 애정이 식겠지 그런 거 나 스스로 먼저 정하거나 그러지 않고 자기랑 항상 대화하고 그렇게 할게. 절대 내 고민 때문에 나 자신을 낮추거나 안 좋게 정해버리거나 그러지도 않을게. 나 정말 너 믿어. 나 정말 너 많이 믿고 있어. 그리고 널 믿는 만큼 나도 나 자신을 믿을게. 잘할게, 정말. 진짜야. 노력할 거야. 노력하고 있는데도 잘 안 되면, 아니면 내 방향이 좀 잘못된 것 같으면 나한테 꼭 이야기해줘. 자기가 딱 봤을 때, 아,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다, 이런 것이나 뭐 또 궁금한 게 생겼다, 그런 거 다 이야기해주고 물어봐줘. 나 안 숨길게. 미안해, 정말, 자기야. 아, 그냥 쉽게 내 이야기들 털어놓고 가볍게 의견 나눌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었는데 내가 숨기고 숨기다가 오해만 만들고 자기 이렇게 화나서 나가게 해버려서 미안해. 다 내 잘못이야, 자기야. 이제 화 풀어주면 안 돼? 나 정말 정말 잘할 수 있는데 이제 안 숨길 건데.
어? 진짜? 화 풀린 거야? 아, 다행이다. 아, 고마워, 자기야. 이렇게 기회 줘서. 아니야, 왜 나한테 고맙다고 그래. 아, 그래, 털어놓는 거 힘들지. 정말 그런 방식으로 살지 않다가 갑자기 털어놓으려면 나도 힘들겠지. 근데 아휴, 머리로는 알고 있었어. 날 사랑해주고 아끼는 사람한테 이렇게 자꾸 숨기고 안 믿고 조금이라도 의지하려고도 안 하고 그러면은 그건 진짜 안 된다는 거. 좀 기댈 줄도 알아야 되는 거. 아, 그게 맞다는 건 머리로 다 알고 있었는데 실행을 안 했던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막 자기 멋대로 날 바꾸려고 한다거나 그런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 이건 내가 오랫동안 고쳐보려고 했던 것이고 이제 잘해야 되는 시기일 뿐이야. 나 내 상처 때문에 자기 상처 주기 싫어, 이제는. 나 때문에 우리 더 아파지는 거 싫어. 난 자기를 믿어. 자기가 나 믿어준 만큼 나도 자기 믿고 있고 의지하고 있고 그거 다 표현하고 싶어. 응. 아니야. 내가 고마워, 자기야. 그러니까 자기야, 이제 들어와. 추운데 얇게 입고 나가서 어디 있었어? 빨리 들어와. 내가 데리러 갈까? 어디야? 내가 데리러 갈게. 와서 나머지 이야기하자. 내가 자기 안아주고 아, 아니, 안기고 싶어. 자기한테 안길래. 그래야 나도 이제 마음이 좀 편해질 것 같아. 이 문제들, 내 마음속 상처들, 고민들, 스트레스, 그런 거 다 잘 풀 수 있는 힘 얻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빨리 와. 나도 지금 출발할게. 우리 중간에서라도 만나자. 어디로 갈까, 자기야?